빙 둘러서 보세요. 빙 둘러서요. 동그랗게 쓰세요. 둘러서서 찬송하겠습니다. 이 형제는 믿음이 없어요. 보니까 이렇게 뭘 거부해. 그래서 찬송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. 내 주를 가까이 하면 좀 더 가까이 오세요. 좀 더 가까이. 내 주를 1절 4절 하겠습니다. 네, 시작. 내 주를 가까이
시작 고생이다.
내
일생 소원은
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가길 원합니다. 야곱이 자기로 돌판을 쌓고 숨들 때에도 늘 찬송하면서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가길 원합니다. 아멘. 네, 우리 주님이 말씀하셔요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는 내게 나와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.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, 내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라. 아멘.
아멘.
우리들이 어떤 죄를 지었을지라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나아가 맡기면 예수님 우리의 모든 짐, 죄의 짐, 인생의 짐, 심판의 이런 이 저주의 짐까지 모두 감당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. 우리 형제님이 이 자리에서 노수가 된 야곱이 하나님 만나서 천국을 알고 하나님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산 것처럼 이곳에서 하나님 만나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천국을 이 땅에서부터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.
예, 기도하겠어요. 우리 교수님 기도 한번 해주세요.
아, 예.
네. 이름 몰라요. 말도 안 해. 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이 밤에 또 귀한 형제를 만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저희들은 잠깐 와서 또 작은 선물을 남기고 가지만 하나님께서 이 형제님과 늘 함께하여 주셔서 그 인생에 기쁨 주시옵시고 감사함이 넘치는 인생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아버지여 생명의 양식을 얻는 자 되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이 추운 겨울에 어렵지 않게 주님 건강 지켜주십시고 늘 건강하게 또 하루하루 살면서 주님 주신 인생을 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알아.